자, 삼 번하고 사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삼 번부터 가볼게요. 세 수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상수 a의 값은, 즉 등차 중항을 이용해 줄 거고요. 가운데 항의 두 배, 즉 사 에이는 양 끝항의 합과 같죠. 따라서 a 플러스 일 플러스 사. 정리해주면 삼 에이는 오가 되고 따라서 a는 삼분의 오가 나와줍니다. 그 다음 사 번 이어서 가볼게요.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수열 에이엔의 공차는 이래요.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a 플러스 d가 삼인 거고 요놈 같은 경우에는 a 플러스 삼 디가 구라는 얘기니까 요놈에서 얘를 빼서 결국 이 디가 육이 되는 거죠. 따라서 공차 d는 삼입니다. 됩니까? 우리 이거 에이 투고 에이 사면 공차의 두 배만큼 차이 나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에이 사에서 에이 투를 뺀 게 이 디다. 얘가 구 빼기 삼이다. 육이다. 그래서 d가 삼이다. 이렇게 계산하면 더 빠르겠죠. 됩니까?